어차피 잼민, 잼민. 우지티비 어쩌려니 저쩌려면 코크로비 아무도 응, 응, 크크빙 응, 어쩔, 응, 어쩔, 어쩔, 응, 어쩔, 어쩔, 응, 어쩔, 어쩔, 응, 그냥 지금 나는 응, 지금 하는 내내 잼민이, 내내 잼민이 알겠습니다. 응, 아무랑 공, 응, 아무랑 공, 응, 우쭈, 응, 어쭈 또 해봐. 응, 어쭈 또 해봐. 응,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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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 응, 쓰레기킹 못 해봤죠? 난 쓰레기킹 해봤죠? 로블록스에서. 응, 어쩔.
옷.
아, 쿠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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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쿠. 응, 지금 하나 줘. 백인. 응, 지금 하나 줘. 나중, 나중에 커서 나처럼 또 따라. 나이 많으면 무슨 상관? 나이 많으면 무슨 상관? 응? 어쩔 저쩔. 모르는 사람이면 와면 발차기 날라버린다. 이 잼민이. 잼민이는 어찌면 저절로 쓰레기 킹 대부분 없게 없는 어쩌를 너 어쩌다 나 동리 동리 그래 어쩌다 이어서 해봐 이렇게 발라서 있다. 응 어쩌다 응 지금 하나 니디 알겠습니다. 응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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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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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쭈 우쭈 또 어쩌면서 그랬어요? 개빡치는 너 개빡치는 한 소리 라고 할 뻔. 하늘 아까 말한 거 다 알아. 어여 어쩌면서 너는 진짜 예쁘, 넌 진짜 예쁘다 라고 할 뻔. 친구들 모르는 사람이야. 난 캄캄해도 안 무서워. 난 캄캄해. 엄마 아빠가 없으면 어때? 엄마 아빠가 없으면 어때? 엄마가 없으면 뒤진다. 아, 아니, 아, 잘못 말했다. 잘못 말했다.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잔미라가 뭐라는 거야? 내가 내 목소리 너보다 더 빨리 내가 화나면 너한테 크게 지른다. 어떻게? 이렇게 아! 이렇게 지른다.
그냥 그럼 안녕.